인생과 명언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결국 접점 못 찾은 이십오만 원 지원금 이재명 윤석열 영수회담 극단 선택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영수회담에도 지지율 하락하는 윤석열 지지층의 극단 선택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인생과 명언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함께 시청해주세요. 전통적인 지지층에서는 영수회담을 한 것을 잘못했다고 판단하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이는 중도 표심을 끌어들이려는 전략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선거 전에 전통적인 지지층을 확보하고 다양한 문제에 대해 유연하게 대응하며 야당 대표 이재명과의 만남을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했으면 중도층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총선에서의 참패 이후 보수층이 크게 흔들렸고 이후의 대처 방식을 보면서 보수층 일부가 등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이재명 대표와의 갑작스러운 접근은 보수층 전체를 결집시키는 새로운 혁신 방안을 제시하지 않음으로써 이재명 대표를 싫어하는 보수 지지자들로 하여금 더욱 등을 돌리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악순환의 시작이 되었고 어려운 상황에 처한 대통령실에게는 여전히 야당 대표와의 영수회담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보수 지지도가 떨어진 결정적인 원인 중 하나로 한동훈 위원장 문제를 들 수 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과의 갈등이 외부에 노출되며 보수층에서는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똘똘 뭉쳐 위기를 극복하기를 바랐지만 내적 갈등으로 인해 그렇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또한 야당 대표와의 만남이 보수층의 기분을 상하게 했으며 이에 따라 영수회담 이후에는 다시금 당 안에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의기투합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했습니다. 이는 흔들렸던 보수층의 마음을 달래고 민심을 다독일 수 있는 중요한 과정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수 증대의 평가를 먼저 한 후 이재명 대표와의 만남을 추진해야 한다는 의견도 제기되었습니다. 특히 한동훈 위원장에 대한 비판적인 목소리가 선거 기간 동안 있었으며 당내에서 우리 철학과 다른 사람들을 데리고 와당의 물을 흐린다는 지적이 계속되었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보수층의 시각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전통적인 보수층이 전체 책임당원 중 상당수를 차지한다는 점에서 한동훈 위원장을 중심으로 한 전략이 여전히 중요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강경 보수층의 입장에서는 한동훈 위원장에 대한 불편한 기류를 가진 사람들도 있을 수 있지만 보수층 전반적으로는 현 상황을 타개하고 승리할 수 있는 정당으로의 변화를 갈망한다고 보여집니다. 선거에서 대패한 후 반등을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전국적으로 천 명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 결과가 각 지역별로 표본 편차가 크기 때문에 정확한 여론을 파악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과학적인 여론조사 결과로 보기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추세는 파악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보수 지지층 중에서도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려는 경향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국민들은 단순하게 변화에 반응하지 않으며 대통령이 실시한 인사에서 큰 변화를 보여주지 못한 점도 지지율에 영향을 미친다고 봅니다. 지역별로 보면 서울에서의 지지율이 십구 퍼센트로 나타났는데 이는 매우 충격적인 숫자입니다. 강경 보수층 일부는 한동훈 위원장을 부정적으로 보고 있으며 보수층 내에서도 다양한 스펙트럼이 존재합니다. 현재 대통령의 지지도가 거의 바닥까지 내려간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강하게 지지하는 코어 지지층이 존재한다는 것은 중도적인 보수 지지층이 이탈했다는 것을 입증합니다. 이는 한동훈 위원장과의 갈등과 중도 보수를 대변할 수 있는 새로운 변화의 부재가 여론조사 결과에 반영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지율이 계속해서 최저 수준으로 떨어지고 있다는 점이 걱정되며 이는 과거 박근혜 정부의 탄핵 정국 이전과 유사한 기시감을 불러일으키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분위기는 브레이크가 잘 작동하지 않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근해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집권 후 최저치를 기록한 지난주에 이십삼 퍼센트에서 소폭 상승한 이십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대통령은 지난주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와의 전화통화에서 영수회담을 전격 제안하며 소통을 강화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또한 이번 주에는 두 번이나 기자실을 방문해 인선 발표를 하고 일 년 다섯 개월 만에 기자들의 질문을 직접 받는 등 적극적인 소통 노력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윤 대통령의 직무수행 긍정평가는 여전히 이십 퍼센트대에 머물며 큰 변화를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보수 지지세가 강한 대구 경북 지역에서는 지지율이 지난주보다 십 퍼센트포인트나 하락한 이십오 퍼센트를 기록하였으며 응답자 중 육십오 퍼센트는 대통령의 직무수행을 잘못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이러한 하락세는 경제, 민생, 물가 문제가 이십일 퍼센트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했으며 소통 부족과 독단적이며 일방적인 정책 추진이 문제로 지적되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정부가 직면한 지지율 하락 문제를 고려할 때 이를 분석하는 때는 정치적 전략을 다룬 고전적 저작들인 마키아벨리의 군주론과 동양 철학의 중용에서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키아벨리는 군주가 사랑받기보다는 두려움을 받는 것이 더 낫다고 주장하지만 동시에 미움을 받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경우 현재의 접근 방식이 지지율 하락을 초래하고 있으므로 정책 추진 방식에서 보다 유연하고 포용적인 자세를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마키아벨리는 내부의 안정이 국가의 힘을 결정짓는 주요 요인이라고 설명합니다. 따라서 윤석열 대통령은 민생과 경제 문제에 집중하며 국민의 일상적인 삶의 질을 개선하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중용은 모든 것에 있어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윤 대통령이 다양한 정치적 스펙트럼과 소통하며 균형 잡힌 접근 방식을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극단적인 결정이나 정책보다는 다수의 이익과 우려를 고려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중용은 또한 유연성을 통해 상황에 적절하게 대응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윤 대통령의 정부는 현재의 도전에 맞서기 위해 새로운 전략과 아이디어를 수용할 용의가 있어야 하며 투명하고 일관된 소통을 통해 국민의 신뢰를 회복해야 합니다. 이는 정책 결정 과정에 있어 국민의 목소리를 더 많이 반영하고 정기적인 대국민 보고와 설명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분열을 조장하기보다는 다양한 정치적 진영과의 협력을 추구해야 합니다. 이는 야당과의 협치, 각계각층의 의견을 수렴하는 포럼 개최 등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으며 경제 및 사회적 성과가 뚜렷하게 드러나도록 정책을 설계하고 집행해야 합니다. 이는 특히 경제 성장, 일자리 창출, 물가 안정 등 국민의 체감 경제와 직결되는 분야에서 중요합니다. 결국 윤석열 대통령이 직면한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는 마키아벨리의 권력 정치학과 중용의 조화롭고 유연한 철학을 접목시킨 새로운 리더십 접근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내부적인 안정을 확보하고 국민의 신뢰를 재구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팔십 퍼센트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일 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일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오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공일공 이이사이 칠구공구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